자, 지금 시간에 뭐 할 거냐면은, 자, 같이 따라서 하세요. 자, 웨이브.
wave!
웨이브는, 자, 뭐예요, 뜻이? 파도죠, 파도. 파도가 어떻게, 터, 어떻게 치냐?
꿀렁꿀렁.
아, 꿀렁꿀렁. 알았어. 자, 이렇게 막 곡선을 그리면서 흔들흔들 하죠. 그래서 웨이브라고 하는데, 자, 첫째는 뭐냐면은, 같이 따라서 해요. 발은
발은 십일자,
십일자, 양손 높이는 똑같이.
양손 높이는 똑같이.
자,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 하는 거 보세요.
네.
자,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넘어갑니다. 넘어갔죠?
네.
자, 여기까지는 잘하는데, 자, 뒤에서 앞으로 넘기는 걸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. 뒤에서 앞으로 하는 것도, 자, 봐보세요. 자, 약간 몸을 써줘야 돼, 몸을. 알았지? 몸을 멍하니 있으면 안 돼요. 몸을 이렇게 해서 치면서 앞으로. 자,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?
네.
자, 그 다음 연속 동작을 하면은, 선생님 보고 있죠?
네.
보고 있는 사람만 손 들어보세요. 선생님 움직임을 봐야 돼요. 자, 손 내리세요. 자, 약간 훌라후프 돌리는 그런 느낌이야. 훌라후프. 알지?
네.
저 하와이안 댄스, 하와이안 댄스, 발리 댄스. 그런 느낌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할 수 있겠어요?
네.
자, 여기까지.